자, 실수, mn이 실수인데 한근이 요거예요. 그죠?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n equal 0인데 쭉쭉쭉쭉 얘를 풀면 이거란 얘기죠. 그죠? 이렇게 됐겠죠? 얘였어요. 그죠? 얘를 우리가 이렇게 풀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갈리죠. 이렇게 바뀐 거죠. 그죠? 이렇게. 그죠? M은 2고 n은 5였겠죠. 그래서 2분의 1과 5분의 1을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 x-2분의 1, x-5분의 1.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10이죠. 여기다 10을 곱해줘야겠죠. 그래서 여긴 2 곱해주고 여기는 5 곱해주고 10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은 0이 되죠. 근데 얘가 ax 플러스 b랑 같죠. A는 마이너스 7, b는 1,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6이 되겠죠.